경자년 쥐띠해에 <clears throat> 행복한 여덟 쌍둥이의 <clears throat> 즐거운 취침 시간을 보고 계십니다. 8마리 쥐는 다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랐고, 어미 옆에서 단체로 취침을 하고 있는, 드디어 눈을 떴습니다. 눈을 떴고 이제 <clears throat> 돌아다니기도 시작했고, 근데 기가 막히게 엄마 젖은 찾아서 먹는 기특한 놈들입니다. 지금 보다시피 또 엄마 젖을 빨려고 이제 접속을 하는, 다리를 버둥거리고 있죠. 자, 밤에 보면 <clears throat> 어미가 잔다고 자면 새끼들이 달라붙어서 합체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새끼들을 안고 잠을 자니 잠을 제대로 잘 수는 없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끼들을 잘 돌보는 어미를 보면 참 대단하다 싶기도 하고, 그 몸단장을 제대로 못해서 꾸질꾸질한 게 어미쥐입니다. 어미가 새끼를 돌보는 건 참 대단한 모성애 같고, 보다시피 어미나 성인쥐는 귀가 좀 튀어나와 있고, 새끼쥐는 귀가 머리통에 붙어 있습니다. 야, 지금 또 식사 시간이 되는 모양입니다. 다 달아붙네요. 한 마리 특별히 인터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인터뷰 나올 사람 나올지? 아, 전부 다 까다롭네요. 자, 제 엄지손가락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더 길죠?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입니다. 자, 얼굴을 보겠습니다. 눈은 떴죠? 어미의 사랑을 잘 받고 커서 잘 크고 있습니다. 잘생겼죠? 예.
눈은 떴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돌아다닙니다. 요 단계를 지나면 키도 좀 더 커지고 날아다닙니다. 이 정도 30cm 정도는 점프를 합니다. 점프. 그래서 날아서 돌아다니는 쥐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지금 보다시피 새끼쥐들은 어미의 사랑을 듬뿍 받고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하여튼 쥐해에 태어나서 크리스마스 데이 태어났지만 아주 잘 자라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